내가 본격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본격적으로 믿음 생활하려고 하면 사탄도 본격적이에요. 내가 본격적으로 기도하고 예배드리려고 보면 갑자기 본격적으로 이상한 일이 생겨요. 어제 멀쩡하던 남편이 아내가 갑자기 이상해지고 아이가 아프기도 하고요. 직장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하나님, 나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된대요? 박해를 받으리라. 여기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경건하게 살면이에요, 살고자 하면이에요. 실제로 내가 안 살았고 살려고 마음만 먹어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그럼 고난받는 모든 사람이 열심히 산 사람 아니고요. 내가 아직 그렇게 살지 못하고 살아보려고 결심하고 마음만 먹어도 사탄이 움직인다니까요. 오히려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이상한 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애매한 그리스도인은요, 사탄의 동맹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그리스도인은 사탄의 타켓이 되는 거예요.